자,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5월 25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장막판에 긴급 호재가 터진 종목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그야말로 승부수를 띄운 종목이 하나 있기 때문에 방송을 켰어요. 자, 오늘만 해도 10% 정도 상승한 종목인데 여러분들 내일은 30% 이상 상승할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차트만 봐도 이제 올라갈 준비가 끝났는데 지금 여러분들께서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걸까요? 바로 스피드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종목 여러분들 받아보시자 말자 바로 5월 26일 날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바로 이번 달 안에 10배 가는 종목은 바로 이 승부수를 띄운 땡땡땡땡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우리는 하나니까 다 같이 몰려다니면서 수익 내면 됩니다. 자, 제가 오를 만한 종목은 제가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주식 임태풍 1주년이에요. 오늘이 1주년 기념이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추천 종목 하나 드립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종목 받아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어떻게 받냐 궁금하신 분들 간단합니다. 위상단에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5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카카오톡 소통방에 여러분들 초대해가지고 오늘 이 승부수 띄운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실시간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숫자 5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스피드고 문자 한 통만 보내면 우리는 뭉쳐가지고 수익 낼 수 있다. 10배 가는 종목이다. 오늘도 올랐고 내일도 오른다. 이 종목들이 왜 오르는지 확실한 근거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방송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해당 기업을 방문하면서 4조 정도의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했고 기사까지 막 빵빵빵 뜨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예의주시 하셔야겠죠. 자, 해당 종목 차트를 보면 이렇게 수급이 하나 둘씩 들어오고 있으면서 큰 수급 장대 양봉이 이렇게 딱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어제도 오르고 오늘도 오르고 계속해서 5%, 10%씩 매일매일 오르고 있는 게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제가 얼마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14만원 정도 했는데 지금 3만원이거든요. 3만원에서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얼마까지? 14만원 될 때까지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들. 그러면 당장만 봐도 여러분들 3배, 4배 한 달 만에 간다라는 거예요. 한 달 만에 10배 이상 갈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14만원이었는데 지금 3만원이다. 근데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 관련 호재랑 이재용 회장 관련 호재가 또 반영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장대 양봉이 3개, 4개, 5개나 뛰면서 주가가 껑충껑충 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더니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까지 지금 나와버렸다. 이 호재들 하나둘씩 반영되면 주가 여러분들 요번 달에 10배 갈지도 모른답니다. 1년 안에 50배 가고 요번 달 안에 10배 가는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 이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건지 모르시고 매매 못하시면 여러분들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날라가고 올라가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문자 보내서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10배 수익 챙기세요. 5% 오르고 10% 오르고 30% 계속 오르고 결국에는 1000% 오를 종목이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010-2751-9639 번호로 그냥 100% 무료니까 럭키7 숫자 7이라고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해당 종목이 언제 오르는지 그리고 종목명이 뭔지 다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 지금 승부수를 띄었어요. 여러분들 이제 시장의 트렌드가 반도체에서 배터리로 넘어가고 있어요. 시장의 트렌드가 바뀌고 삼성도 투자하고 LG도 투자하고 모두 모두 배터리에 투자하고 있어요. 앞으로 30조 규모의 시장이 바로 이 배터리 시장이다. 자, 그럼 수혜를 받는 종목이 어떤 게 있어요, 여러분들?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자, 오늘의 추천 종목 역시 당연히 배터리 관련 종목이라는 거예요. 배터리 관련 종목이니까 삼성이 투자하고 LG가 투자하고 한 달 만에 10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근거를 들어서 이런 기사들과 함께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거예요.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의 상승 요인을 따라보면 배터리 업체들이 글로벌 완성 업체들과 계약을 체결하면 수십조가 넘는 계약이 나오겠죠. 자, LG도 계약하고 테슬라도 계약하고 GM도 계약하고 LG랑 삼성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기업과도 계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배터리 업체들이 직접적으로 계약하면 또 한 번 하반기에 실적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대규모 장비 발주까지 서둘러야 될 정도로 물량이 없을 거다. 그럼 만드는 족족 팔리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근데도 아직도 배터리 업체들의 가치는 제대로 반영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저점이고 앞으로 100배, 10배 올라갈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안 사고 나중에 올라가서 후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해당 종목 알려드립니다. 오늘 제가 1주년 이벤트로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럭키세븐이죠. 숫자 7 보내주시면 제가 5%, 10% 이제 출발하고 있는 오르는 종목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한 달 만에 10배 오른다. 10배 오르는 종목이다. 10배 안 오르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취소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확실한 종목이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미국이랑 유럽의 배터리 시장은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 해에 30%씩 성장하는 게 2차전지 배터리 관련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상승하니까 종목도 오를 수밖에 없겠죠. 실적이 앞으로도 2030년까지 창창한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오늘의 추천 종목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시장이 이렇게 커지니까 가만히만 있어도 30% 성장하면 여러분들 1년 안에 10배 가는 종목입니다. 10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 만원치만 사면, 100만원치만 사면 여러분들 1000만원 되는 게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럭키7 숫자 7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외국계 투자회사 골드만삭스는 지금 한국산 배터리가 한 해에 33%씩 성장할 거라는 리포트까지 내놨습니다. 자, 대형 증권사가 이렇게 정확하게 분석까지 냈어요. 그러니까 아무 종목을 사도 여러분들 33% 배터리는 오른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삼성과의 계약도 나왔고 LG와의 계약도 나온 종목이잖아요. 여러분들 기사 한번 보실게요. 자, 삼성과의 계약이 나왔고 배터리, 3사, LG랑도 모두 계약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들 앞으로 폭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어제만 해도 대략 250분 정도가 저한테 이렇게 문자 많이 보내주셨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무료 추천 종목 어떤 건지 궁금하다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다 답장 보내주셨습니다. 숫자 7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추천 종목 다 드렸어요. 급등이 나올 종목, 종목명이랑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여러분들 218분한테 다 답장해 드렸습니다. 요거 받으신 분들은 오늘만 해도 수익 나셨을 거예요. 여러분도 올라가기 전에 늦지 않게 땅 치고 후회하지 말고 제가 무료로 알려드릴 때 여러분들 받아가세요. 지금 1주년 이벤트예요. 1주년 이벤트라서 딱 선착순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 이번 주까지만 알려드리고 이제 안 알려드릴 거예요. 딱 1000명 되는 순간 더 이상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 방송 보시는 분들 10배 올라갈 종목, 지금 부자 되고 싶다, 진짜 간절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무료니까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으로 숫자 7이라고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그거 받고 여러분들 계좌 불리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봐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튀면서 주가가 장대 양봉으로 인해서 이렇게 상승할 준비가 마쳤죠. 내일부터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제 상승 출발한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매수하셔야겠죠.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자, 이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 제 개인 번호예요. 제 개인 번호로 럭키7 숫자 7이라고 딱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100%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야말로 바로 5월 26일 내일 반드시 매수해야 되는 승부수 종목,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내일부터 10배 수익 챙기면 됩니다. 한 달 안에 10배 갑니다. 만약에 10배 안 가면 주식 김태풍 제 개인 채널 구독 취소하시고 여러분들 싫어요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 번호로 여러분들 욕 보내셔도 돼요. 안 오르면 이 나쁜 놈아 욕 보내도 되니까 저를 믿고 소통방에 참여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5월 26일 아침에 하셔야 돼요. 시간 지나고 하지 말고 오르고 사지 말고 5월 26일 아침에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참여 방법은 숫자 5 또는 숫자 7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숫자 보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까지 알려드렸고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로 항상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항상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으니까 우리 함께 뭉쳐서 부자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참여 방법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보내시면 되고 나머지 이 승부수를 띄운 종목이 어떤 건지 실시간 호재 같은 거는 소통방에서 조금 더 알려드릴게요.